오늘 밤 당신의 몸속 염증을 조용히 낮춰줄 방법이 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아침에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자연의 힘. 바로 저녁에 마시면 염증을 잡아주는 네 가지 차입니다. 이 네 가지를 알고 나면 오늘 바로 따라 하고 싶어질 겁니다. 첫 번째는 강황 라테입니다. 강황 속 커큐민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항염 성분으로 관절 통증과 염증 완화에 효과가 뛰어납니다. 저녁에 따뜻하게 마시면 수면 중 염증을 줄여주는데 특히 도움이 됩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우유나 두유 한 컵을 데우고 강황 반 티스푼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커큐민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후추를 아주 조금만 넣고 필요하면 꿀을 약간 추가해도 좋습니다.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저녁에 마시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 대추차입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강력한 항염 성분이고 대추의 플라보노이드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환절기에 손발이 차고 관절이 뻣뻣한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만드는 법은 생강을 서너 조각 넣고 대추 두세 개를 함께 끓여주면 됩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생강량을 조금 줄여도 되고 은은한 단맛 덕분에 따로 첨가물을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루이보스 티입니다. 카페인이 전혀 없어서 숙면을 방해하지 않고 루이보스에 들어있는 아스팔라틴이라는 성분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동시에 낮춰줍니다. 특히 카페인에 민감하거나 위가 민감한 분들에게 딱 맞는 차입니다. 은은한 단맛이 있기 때문에 꿀을 넣지 않아도 충분히 부드럽고 자기 직전 한 잔으로 마무리하면 몸이 편안하게 가라앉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네 번째는 캐모마일과 계피의 조합입니다. 캐모마일은 긴장을 풀어주고 숙면을 돕는 허브로 잘 알려져 있고 계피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항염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둘을 함께 우려내면 스트레스성 염증까지 줄일 수 있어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좋은 조합입니다. 캐모마일 티백 한 개에 계피 스틱 하나를 넣어 오십칠 분 정도 우려내면 되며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캐모마일의 양을 조금 더 늘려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네 가지 차는 저녁에 마셔도 속이 부담스럽지 않고 잠자는 동안 염증을 조용히 낮춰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오늘 밤부터 딱 한 잔만 바꿔보세요. 내일 아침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앞으로 더 좋은 건강정보 만들 수 있는 큰 힘입니다.